위 사람을 제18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홍보대사로 위촉함. 2016년 9월 21일 조직위원장 장동열. 네, 지금 슬기 씨가 전달받게 될 인형은 비아프의 캐릭터 꼬미입니다. 네, 꼬미와 함께 꼬미를 들고 사진을 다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쪽 좀 봐주세요.
좌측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슬기 씨와 꼬미, 그리고 조직위원장님, 집행위원장님, 그리고 김성일 프로그래머님까지 다 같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으로도 봐주시고요. 좌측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요 앞에 잠깐만, 앞에 잠깐만 숙여주시면 안 돼요?
네, 다음은 슬기 씨와 비아프 캐릭터 꼬미, 이 둘만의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 번만.
네, 정면부터 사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슬기 씨의 단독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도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홍보대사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애니메이션도 좋아하는데, 좋아하고 또 제 주위에 만화를 그렸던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이 얼마나 고되고 힘든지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홍보대사가 됐다는 거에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홍보대사가 된 만큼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널리 알리도록 노력 많이 하는 그런 레드벨벳 슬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슬기 씨 BIAF 홍보대사로서 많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슬기 씨.